우리 군산 경찰 아저씨 어느 날 음, 새벽만 되면 전화해서 지 애비가 삼십 년간 뇌사 상태로 누워있었다고 계속 나한테 연락했다겠죠. 그리고 에, 선, 저기, 저기 뭐야, 선처를 우리 아저씨도 그때 순간 고등학생이라 고등학생이 아버지를 모시고 있다고 그래서 경찰 아저씨가 봐주자고 그랬죠. 근데 우리 아저씨 잘 들어. 내가 그 사건으로 인해서 내 집을 다 뺏겼어. 내 집을 다 뺏기고 성격 자아가 돼서 공사 현장에서 횡, 횡포당하듯 구설수만 잔뜩 올라서 내가 삼북동으로 이사를 왔어. 삼북동으로 이사 와서 기가 막히대. 실제로는 그 근처 가본 적은 없었어. 근데 주유소 사건부터 한 많은 중국집이 나를 매질을 하대. 그리고 욕설이 내 같으면 일을 시키러 채용을 했은 게 공과라도 채용을 했은 게 경찰 아저씨한테 의뢰를, 아, 우리 집에 일을 왔는데 내 집 일을 하다가 상처가 왜 맞는가 이해가 안 됩니다. 고소를 정식으로 하지도 않아. 그리고 그 재미를 어떻게 보냐. 우리 아저씨 잘 들어. 내가 왜 뼈가 굳으면서 아팠는가? 내가 실제로 그 집을 등질 수밖에 없었어. 그래서 그때 내가 우리 아저씨들 웃은 것도 봐. 그날 경찰 아저씨들 왔다 간 날로부터 실제 오만 원 받았죠. 우리 아저씨한테 주유소에서 사건으로 오만 원을 받은 것을 내가 나 다음에 이런 일 시키지 마세요. 당신 같은 사장 때문에 내가 인격체가 무섭네요. 그리고 받은 돈에서 반 지분을 드렸어. 반 지분을. 그랬더니 그 사장님만큼은 사양을 하대요. 사양. 그래서 내가 일한 것은 받지 않고 떠나면서 말했어요. 사장님 고맙습니다. 아시겠죠? 이게 뭔 사건인가? 그리고 삼북동 그 집 난리부터 어떠한 음성이 들어왔냐? 나를 극비리 처분한다고 돼요. 그래서 밖에를 무서워서 안 나갔어요. 안 나가고 있다가 어느 날 남모르게 너무나 지쳐서 신문을 봤더니 군산 삼북동 따분가게 배달사원을 구한다고 써있길래 나갔어요. 그때부터 주부 지침 잘 들으세요. 내가 경찰 아저씨 앞에 가서 아무리 쇼를 한다고 해서 그렇게 말은 안 나와요. 나도 지금도 허락하면 못해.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그 여자의 시신 딸이 나와서 나처럼 번개처럼 수줍은 말로 하라고 하면 해요. 그것을 실제 말해서 여성을 간음을 해. 그 사장이. 그래갖고 새끼를 나게 해서 그 새끼를 데려갖고 나한테 쳐미기고 한 소리가 그 소리예요.
보통 이, 이 인간이라면 그렇게 말하면 쳐요. 의사보다 낫다는 둥 개 학력 같은 소리는 다 했고, 그때 내가 실제 쓰러지면서 방에 있었어요. 방에. 근데 지나가면서 한마디씩, 사람이 귀찮은가 봐. 우리 아저씨 같으면 내 뇌에서는 다 들려. 근데 방에서 혼자서 호소도 못하고 고통받고 누워있어. 우리 아저씨가 잘 들어야 돼. 귀신 신나라 막는 소리가 아니라 사람을 데려서 미기면 못 살아요. 전능화되고 자폐화되고 신경질 화약병 던진 목소리 나오고. 그래서 내가 극비리 혼자 참다가 도저히 이것을 터트려야 되는데 어떻게 터트려야 되나 참다가 내가 한 집을 갔어요. 가서 내 속여놓고 이 속오고 달래는 병이 약이 아니라 담배더라고요. 그래서 담배 하나 있으면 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때는 헌원이 하나 주대요. 그래서 옳거니 잘됐다 하고 제 스스로 걸음아 나살리라 떠난 게 군산대예요. 군산대. 군산대에 가갖고 제가 호소를 했어요. 제가 밥을 먹으러 왔는데 나에게 이런 상처를 줍니다. 그리고 공부는 잘해, 잘했습니다만 내 늑골이 안 좋아서 그러니 일 좀 주십시오. 그리고 채용을 원했어요. 그때도 추석 때, 추석 전이었어요. 내일 모레가 추석이라면 면전이 되고 할 게 아니라 너무나 추접스럽고 너무나 힘들고 찾아주는 이가 없어서 배고팠고, 그래서 찾아간 곳이 군산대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일단 채용을 하, 해갖고 나한테 그럼 내일부터 일을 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 지금 직원이 자는 데서 자도 된다고 그래서 남자 둘 있는 데 가서 제가 잤어요. 자고 아침에 어떤 허망된 해명도 못하는 일이 번졌냐. 젊은 나그네가 청첩 없이 주임이에요. 주임. 근데 본인이 아침에 몇 시에 내려가야 돼요? 내가 분명히 말했어요. 그랬더니 열 시나 내려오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 알았습니다. 그리고 일찍 일어났어도 그 시간에 내려갔어요. 보란듯이. 그랬더니 늦게 내려왔다고 사투를 쓰대요. 그러더니 이, 가라고 그러대요. 그래서 제가 한 말이 있어요. 저는 죄를 모르고 그 집 채용당한 주임이 일단 일을 하고 있은 게 주임의 말도 있었던 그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그럼 저 밥이나 주고 보내세요 그랬어요. 처음에는. 그리고 밥을 먹었어요. 강연 밥은 먹고 가라고 돼요. 그래서 밥을 먹고 마지막 그럼 제가 사모님 저한테 그냥 가게 하지 마시고 저한테 일 한번 주세요.
그랬더니 그럼 메뉴판을 돌리라고 돼요. 그래서 그때부터 군산대에서 그 집 메뉴판을 순수 오토바이가 없다고 하대요. 오토바이 달라고도 안 했고. 그래서 메뉴판 찍은 것을 전부 다 걸어다니면서 싹 돌렸어요. 싹 돌리고 사모님 이제 가도 되겠죠. 그랬더니 사모님이 그래요. 집에 가는데 차비하라고 삼만 원 주대요. 메뉴판을 싹 돌렸더니. 그때 저한테 감개무량하게 배운 것이 이런 약이지만 해야 되겠다는 집요를 내 간절히 부탁하면서 떠나고 와서 다시 한번 배달로 붙은 게 그 집이에요. 그 집 가서 배달을 하고 내가 어떠한 상처를 받았냐. 내 안부가 사건이지만 사경을 헤맸던 몸이 아저씨들 같으면 어떻게 해서 공교롭게 한 중국집이 사는 거처도 틀리고 동도 틀려요. 근데 내가 어떻게 해서 그 집 사건이나 이 집 사건이나 매물에, 매몰돼서 한꺼번에 쏟아서 내가 구토당하고 당해야 돼요. 응? 우리 아저씨가 중국집에 큰 집이 있고 작은 집이 있고 서방이 있다게도 어떻게 해서 그런 사건을 봐주시느냐고. 응? 그리고 내 낯짝 잘 봐요. 한 세월 여대생이 아저씨를 만나서 임신을 하게 되면 그 자식을 누구를 주냐고. 응? 누구를 줘? 응? 나한테 퍼먹이더만. 응? 살갗이 하얀 게 좋아 보여요? 응? 간이 다르게 송장이 속에서 아주머니 너 집 좀 가요. 그래요 실제? 상가가 아무리 구타가 없고 좋은 세상이지만 어떻게 해서 가짜는 게 그 많은 세월 중국집이 응? 동도 틀린데 그 집에서 이러면 이 짝집에서 채천 맞고 저 짝집에서 주둥이 철고 나날이 왜 사람을 헛갈리게 만드는데? 어? 가짜는 귀가 가짜는 개가 서른밥을 먹고 네 집에서 대체 뭐하고 살았까지? 왜 나를 귀찮게 하고 사람을 환고부담하게 부담시켜주는데 왜? 왜 줘? 응? 당신네 대체적으로 뭐 처먹었어? 갈래 보지가 뭔 줄 알아? 응? 사람을 갈아서 찢어서 먹였다는 소리야 이 개자식아! 인덕이 없으면 쓴 말을 말고 이 넉반이냐나. 응? 가산점이면 말, 말지. 나를 집 하나 얻어놓고 간교롭게 너는 나를 팔아먹는 작전으로 동에서 번지는 가수활동하고 너는 나를 중국집에서 노예작 씨벌년 개 갈부 만들고 뭔 짓거리요. 그리고 사태가 번질 대로 번졌는데 당신은 뭐요? 뭐냐고? 네 자식이 아니고 네 집 자식이 아니라서 네 신분증이 아니라서 뭔 일을 하기를 바랬는가? 어? 고정관념을 번졌는가?
인간의 예우가 아무리 개처럼 늙었어도 네가 어디라고 솥단지를 열어가면서 나를 닮은 녀석만 사람 먹이라고 명령 내리냐? 응? 사람 먹으라고 네가 왜 명령 내려? 이분 내가 실제 토막사건, 살인사건을 강제로 그 인연의 개 넋빠진 년도 누군지는 모르지만 어떤 작전으로 맞아 죽어서 내 모가지까지 쳐놓고 미겼는가는 모르겠지만 세상 세월이 아무리 개처럼 늙었어도 너 가진 애가 그렇게 좋아서 남자라고 믿고 살면서 어디라고 소갈머리 한 번 없던 내게 네가 멋지라고 그 남편 개자식한테 역겹게 내가 또 살인당하냐? 내가 니년처럼 왜 살인당해 개 같은 년아. 응? 쌀구지 앙케이트 어서요? 어서 어서요? 응?